안녕하세요. 기획자의 피그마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학습 프로젝트에 들어가기 전에 IT 프로젝트에서 많이 사용되는 직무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직무들은 기획팀뿐만 아니라 디자인, 개발팀 등 각 파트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되는 용어들이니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roduct Officer를 의미하는 직무입니다. 요즘 구인 광고를 보시면 PO를 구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공고들을 많이 보실 텐데요. Product Officer는 말 그대로 제품에 대한 총괄 관리를 실행하는 직무입니다. 따라서 제품, 즉 서비스에 대한 ownership이 요구되는 직무입니다. 서비스의 설계, 운영, 유지 보수를 비롯한 관리 측면뿐 아니라 마케팅, 이벤트 등의 비즈니스 전략적인 부분 관리에 대한 감각도 필요한 직무입니다. 조직에 따라서는 PO가 서비스의 기획적인 실무를 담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서비스에 대한 ownership을 갖고 진행해야 하는 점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PM은 총 두 가지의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In-house 서비스에서는 프로덕트 매니저의 의미를 가집니다. 제품 자체에 대한 기술적인 관리, 일정 조율 등 실무적인 부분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수주 프로젝트라면 프로젝트 매니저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기간 내에 성공적인 결과를 산출할 수 있도록 각 기획, 디자인, 개발 등 각 분야에서 업무 진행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관리를 실행합니다. PM과 PO의 공통점이라면 서비스에 대한 전반 사항, 즉 정책, 기획, 디자인 가이드, 개발 사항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PO가 비즈니스 전략에 따른 서비스의 개선점을 산출하고 일정을 설정한다면 PM은 이를 구현하기 위한 기획, 디자인, 개발, 실무에 대한 난이도 점검, 실무 일정 관리 등의 진행 감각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PL은 프로젝트의 리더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PL은 각 파트별로 구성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각 파트에서 진행해야 되는 실무의 배분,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진 산출물에 대한 품질 관리, 파트별 일정 관리 등의 업무를 담당합니다. 리더이기 때문에 관리만 <laughs> 실행하면 좋겠지만 사실 현장에서는 실무를 함께 병행하는 리더들이 대부분입니다.
PA는 Assistant, 즉 실무자를 의미합니다. 화면 설계서를 제작하고 디자인 파일을 만드는 등 서비스에 필요한 각 정의와 파일을 직접 만드는 구성원을 의미합니다. PMO 역시 요즘은 빼놓을 수 없는 포지션인데요. Project Management Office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PMO는 인력, 장비 등의 리소스 관리부터 각 팀 간의 회의 일정 조율, 보고 일정 세팅, 프로젝트 결과 관리 등의 업무를 담당합니다. 프로젝트나 조직의 특성에 따라서는 팀 간의 의견 조율이 필요한 부분이 발생하거나 협의가 필요한 사항이 발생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나서서 조율을 진행하는 업무를 담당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실무 프로젝트에 대한 지식을 기반으로 전체 조직에 대한 운영관리 감각이 필요한 포지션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포지션은 근래 진행되는 IT 프로젝트라면 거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포지션들입니다. 따라서 정확한 뜻과 R&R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각 업무에 대해서 어렴풋하게만 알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